이번 시간은 희망의 소리 시간입니다. 이 시간에는 오디오 크리에이터 과정을 함께하면서 용기와 도전을 보여준 목소리를 들려드립니다. 첫 번째 목소리는 이진화 선생님의 목소리입니다. 이번 영상은 특별히 화면도 준비했는데요. 이진화 선생님의 마라톤 도전을 따라가 보았습니다. 이진화 선생님의 목소리로 우리 함께 뛰어보실까요?
오늘은 육십 평생 첫 마라톤에 도전하는 날입니다. 사실 중학교 체력장 이후 오 분 십 분 이상을 달려본 적이 없습니다. 현재 육십이지만 꼿꼿한 칠십을 꿈꾸며 더 늦기 전에 이제부터라도 준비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밤섬 환경 마라톤 대회, 서울시 최초 람사르 밤섬 습지의 중요성과 한강의 아름다움을 알리고자 하는 대회입니다. 마라톤 주제가 마음에 듭니다. 가족끼리, 연인끼리, 저처럼 혼자 참가한 사람도 있고 모두 즐거워 보입니다. 코스는 하프, 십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가 있는데 저는 오 킬로미터부터 도전해 봅니다. 하프 그룹 십 킬로미터 그룹이 출발했습니다. 그리고 오 킬로미터 그룹이 출발합니다. 아, 저도 출발! 꼬맹이들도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. 연인들은 달리면서도 꽁냥꽁냥입니다. 참 좋을 때네요. 아, 이 킬로미터쯤 되니 조금씩 속도가 느려집니다. 와, 저만치 보이는 반환점이 아주 반갑습니다. 반환점을 지나니 점점 숨이 턱까지 차오르네요. 그렇지만 여기서 멈출 수 없죠. 헉헉거리면서 도착점을 향해 열심히 달려봅니다. 와, 드디어 도착점에 골인했습니다.
인생 첫 마라톤 도전 성공했습니다. 메달과 기념빵도 받았습니다. 아주 뿌듯합니다. 힘든 뒤에 오는 성취가 저를 더욱 설레게 만드네요. 다음에는 십 킬로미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인생은 육십부터 늦지 않았습니다. 모두 함께 달려볼까요?
두 번째 류소영 선생님입니다. 류소영 선생님의 목소리에는 여러 이야기가 들어있는 느낌인데요. 깊이 숙성된 그리고 순수한 그녀의 목소리를 마지막 순서로 들려드립니다.
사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이 년까지의 저는 몸 깊은 곳 어딘가에서 목구멍으로 소리가 올라와 입 밖으로 뱉어져 공기 중에 흩어지는 것이 얼마나 기운이 쓰이는 일인지 온몸으로 감각했습니다. 겨우 바르게 앉아 마주한 친구의 얼굴을 보며 그의 소리를 듣는 일도 그저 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. 귀 기울여 듣는 동안 모래시계처럼 기력이 빠져나갔고 그 시간이 아무리 아쉽고 애틋해도 삼십 분이 지나면 어지럽고 힘이 들어 집으로 돌아가 누워야 했습니다. 제 목소리를 조금이라도 내려면, 마주 앉은 이가 궁금해하는 나의 상태를 이야기하려면 웅얼웅얼 작은 소리임에도 시간은 더 단축되고 목은 잠기고 누워서 회복되는 시간도 더 필요했죠. 책을 읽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노래를 부르고 와하하하 웃었던 모든 자연스러운 것들이 사실은 훨씬 많은 기운을 써서 해내는 것이었다는 걸 이 카페를 채운 사람들이 자연스레 하고 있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대화와 행동들이 나에겐 너무 힘겨운 계획과 다짐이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어떻게 느껴야 하는지도 모를 만큼 혼란스러웠습니다. 그래도 작년쯤에는 삼십 분이 한 시간이 되고 한 시간이 두 시간이 되더니 올해는 이렇게 지하철을 타고 세상 속에 다시 섞이기 위해 집을 나섭니다. 마치 처음 여기에 도착한 듯 다시 길을 건너고 다시 물건을 사고 모르는 사람들과 모여 앉아 쿵쾅거리는 제 심장 소리를 들으며 새로운 것들을 해보고 있네요.
다시 말이 하고 싶어져서, 다시 소리를 내고 싶어서 용기를 내어 여기에 와 있습니다. 처음 가방을 메고 집 밖에 나설 때 내 안에서 끄집어내야 했던 용기는 이곳에서 오늘의 기력을 소진하고 돌아갈 때 이상하게도 자꾸 채워집니다. 그래서 자꾸 할 수 있는 만큼의 무리를 해서 또 오고 또 옵니다. 한 달 한 달 모든 날이 새롭게 새겨져 기억으로 가득한 올해였습니다. 내년엔 좀 더 예전만큼 크게 소리 낼 수 있을까요? 내후년쯤엔 다시 노래라도 부를 수 있게 될까요? 저는 조심스럽게 저의 속도에 맞춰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 개의 테마로 위로의 소리, 상상 속 소리, 성장의 소리, 희망의 소리를 담아봤는데요. 소리가 참 다르네요. 제 목소리는 여러분께 어떤 느낌이었을까요? 우리는 모두 제각기 다른 소리를 가졌습니다. 우리는 아직도 그 소리를 발견하고 사랑하는 과정에 있습니다. 함께 들어주시고 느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더 좋은 기회에 또 다른 목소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성북 오십 플러스 센터 오디오 크리에이터 과정 이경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